붙임머리라고 하는 거는 길이를 보완하고 싶어. 길이를 연장할 수 있고요.
네.
숱이 너무 적은 것 같아. 그러면 숱을 더 많이 채워줄 수 있는, 만약 염색은 하기 싫은데 가닥가닥으로 컬러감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주기적으로 나는 이걸 유지하고 싶어.
아,
그럼 두 달에 한 번씩 리터치라는 걸 해야 돼요.
네.
내가 머리를 붙여놓으면 점점점 내려와요.
네.
왜냐면 내 머리가 자라니까.
아,
그래서 다시 올리는 작업을 해서 붙여주는 건데,
리터치가 막 평생 갈 수는 없잖아요.
거의 세네 번은 기본적으로 사용하시고 건조랑 트리트먼트만 잘하면 육 개월 기본으로 써요.
디어모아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기요. <laughs> 저희는 일단 시술석은 다섯 개 정도 있고요.
<laughs> 네.
저희는 프라이빗하게 하고 싶어서 거리가 조금 조금씩 많이 띄어져 있는 편이고, 통창이 조금 주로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감보다는 좀 시원한 감으로.
네. 오늘 눈 와서 그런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어, 되게 넓어요, 그리고 끝까지.
네. 저희는 인테리어 하면서 자리랑 통창을 주로 했어요. 확실히.
음.
통창을 조금 이쁘게 해야지 시술을 받았을 때 어, 시원하고 카페 온 것 같고 뭔가 답답한 미용실보다는 어, 개방감 있는 느낌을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개방감 있는 거를. 아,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디어모아의 붙임머리를 하고 있는 모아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눈이 엄청 많이 내리는 아침에.
맞아요. 헉, 너무 예쁘게 지금 내리고 있어요.
그니까요. 마침 딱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여기가 지금 연남동 한가운데인데 어, 통창으로 너무 예뻐요, 샵이.
어, 너무 예쁜데요? 아. <laughs> 그렇죠. 많이 와, 와주세요.
<laughs> 이제 원장님은 붙임머리 샵을 운영하고 계시고 이제 일 인 샵을 시작해서 지금 삼 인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계시죠.
<laughs> 네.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긴 하겠지만 붙임머리란 게 어떤 시술인지 먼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붙임머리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거의 길이 연장이라고 많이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
길이를 보완하고 싶어. 그러면 길이 연장할 수 있고요. 숱이 너무 적은 것 같아. 그러면 숱을 더 많이 채워줄 수 있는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사용하시고, 만약 염색은 하기 싫은데 가닥가닥으로 컬러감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아, 네. 추가할 수도 있고 길이를 늘릴 수도 있고 혹은 포인트 색깔로 브릿지처럼 넣어줄 수도 있는.
맞아요. 네, 맞아요. 요즘에는 또 투톤이라고 해서 뭐 안쪽만 염색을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도 많이 채워주시는 편이에요.
아, 그럼 좀 시술 방법은 좀 어떤 것들이 종류가 있을까요?
시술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옛날에 많이 사용했던 거는 실리콘, 링, 요즘엔 따키, 스킬 따키, 엘이디 붙임머리라고 되게 요즘 여러 가지로 만면이 있는데, 요즘엔 제일 대중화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건 따키랑 스킬 따키를 많이 사용하시고, 엘이디 붙임머리도 사용할 수 있지만 그 부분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어서 대중적으로는 따키랑 스킬 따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네. 네. 음. 음. 아. 디어모아 샵에서는 타키로 많이 진행을 하시는 편인가요?
그쵸. 저희는 주가 따키고 스킬 따키도 할 수 있고 엘이디 붙임머리도 할 수 있는데 대부분 주는 따키로 해요.
음.
저희는 선호하는 게 편안하고 두상이 커지지 않고 최대한 가볍게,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라는 걸 되게 많이 선호하는 편이어서 따키가 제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럼 붙임머리 보통 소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이게 평균적으로 초보자부터 이제 상급자분들이 있어요. 이제 조금 잘하시면은 거의 한 시간 반, 두 시간?
네.
오래 걸리신 분 다섯 시간까지 걸리신 분들도 있어요.
아,
저희는 평균적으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안에 끝나고 이제 제거라고 있는데 붙임머리를 붙였다가 떼는 경우 그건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끝나는 편이긴 해요.
네. 음, 그렇게 일 대일로 다 수작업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건가요?
요즘에는 이 대 일로도 많이들 하시고 삼 대 일도 하시는 데가 있어요. 근데 저는 약간 개인적이지만 퀄리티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무조건 붙임머리는 일 대 일을 많이 추천하는 편이에요.
어, 아,
양쪽의 밸런스, 양쪽의 수 이런 걸 하나하나 맞춰줄 수 있다고 하는 거는 일 대 일이 제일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희 매장 다 모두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 선생님이 봐야 된다는 바여서 무조건 일 대 일을 선호하고 이 대 일을 아예 안 하려고 생각이 자체가 없어요.
아, 어. 음. 뭐 예를 들면은 염색처럼 바르고 방치하고 이런 게 아니라 손으로 계속 처음부터 만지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다 보면 확실히 신체적으로 부담감이 크진 않으신가요?
조금 있긴 한데 약간 신체적으로는 몸이 좀 아프죠?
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안 아픈 일이 있나요? 약간 이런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아프면 운동하고 똑같은 반복적인 일이다 보니까 붙임머리는 그 사람과 두 시간 동안 내내 있어야 되거든요.
어, 네. 네. 어, 네.
진짜 친목이냐 아니면 즐겁게 해주냐 둘 중에 하나의 서비스를 선택하는 건데 저희는 고객님들이랑 얘기하면서 조금 그거를 덜어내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오히려 좀 맞으시는 편인 거죠. 어쨌든 시술을 하면서.
네, 저는 최적화인 것 같아요.
어, 정말요?
네, 전 직업을 정말 잘 선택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여서 좀
오. 뭔가 어떤 면들에서 원장님한테 좀 잘 맞는다고 느끼셨어요?
원래 제가 이걸 안 했거든요.
네.
이걸 하고 느낀 게 고객님들이랑 일 대일로 대화를 많이 할 수 있고 정말 많은 직업과 정말 많은 경험을 이야기를 받을 수 있어요, 제가.
네. 어, 네.
그 썰을 들으면 약간 재밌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어, 뭐 최소 한 시간 반에서 세 시간까지는 붙어 있다 보니까.
세 시간까지는 사실 붙어있던 적은 없어요. 한 시간 반에서 최대 두 시간 반까지인데 두 시간 반도 뭐 제거하고 이러면 두 시간 반이지
어. 아, 제가 포함해서 두 시간 반.
네, 대부분은 저는 두 시간 안에 다 끝나요.
네.
성격이 급해서.
<laughs> 근데 또 꼼꼼하게 약간 빠릿빠릿하게 딱딱 하시는.
<laughs> 네, 꼼꼼하게 빠릿빠릿하게 해야지 성격이 조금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그럼 객단가랑 여쭤볼 수 있을까요?
객단가는 거의 삼십 중후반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한 팩 정도가 얼마나 붙이냐에 따라 조금씩 가격 차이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피스의 퀄리티에 따라서 단가 차이는 많이 나요.
음, 음, 네.
어디는 뭐 이십만 원대, 어디는 삼십만 원대 약간 이런 편이고 저희는 삼십만 원 중후반 정도, 사십만 원 초반까지는 평균적인 수추가랑 했을 때의 가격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얼마나 퀄리티가 좋냐에 따라서 날 수밖에 없겠네.
그쵸.
재료값이 워낙 있다 보니까. 음, 네.
시술력, 피스 퀄리티, 그 서비스까지 총 세 개를 껴넣어서 단가를 맞춰놓는 것 같아요.
아, 그럼 고객 유형들은, 네.
저희는 약간 화려하세요.
아,
<laughs> 화려하세요.
댄서분들도 많이 오시고 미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 대부분 다 화려하셨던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어, 네. 어,
무난하신 분들은 오시긴 하죠. 비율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거의 칠 대 삼?
음.
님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신규 고객, 처음 와셔서 처음으로 붙임머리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중간중간에 관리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희 붙임머리가 주기적으로 와야 돼요. 이게 한 번 해보고 내가 별로야 하면 떼고 이제 마시는데, 주기적으로 나는 이걸 유지하고 싶어 하면 두 달에 한 번씩 리터치라는 걸 해야 돼요.
아, 네. 네.
한 달 반 최소 최대 세 달까지인데 평균이 두 달이어서 두 달에 한 번씩 계속 리터치를 하러 오셔야 돼요.
네.
얘네가 머리를 붙여놓으면 점점점 내려와요.
네.
왜냐면 내 머리가 자라니까.
아, 네.
그래서 다시 올리는 작업을 해서 붙여주는 건데 그 작업을 리터치라고 하는데 그걸 계속 두 달에 한 번씩 와야 돼요.
음. 리터치가 막 평생 갈 수는 없잖아요.
어, 거의 세네 번은 기본적으로 사용하시고, 응, 맞아요.
오, 세네 번까지는 이게 가능한.
갖고 막 나는 원래 두 달 주기야 그러면은 꽤 많이 쓰죠.
네. 최소 반년 이상은.
쓰죠. 근데 일 년 동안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오. 아, 진짜요?
근데 이게 관리에 따라 너무 달라서 내가 이번 달에 관리를 너무 잘했어. 좀 오래 쓰시고.
그럼 리터치 가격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무조건 숱 두상 기장에 딱 맞춰서 한 가닥당으로만 정해요.
음.
저희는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사이. 저는 재방문이 진짜 많거든요.
네.
그래서 신규 고객님이 예약을 못할 때가 더 많아서 재방문이 계속 유지되는 편인 것 같아요.
어, 되게 약간 재방문 고객을 유치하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일 수 있겠네요. 만족을 하신다면은.
만족을 하신다면은.
네.
근데 그만큼의 만족도가 조금 되게끔 해드려야 되는 거고, 근데 내가 만약 머리를 너무 못 말려, 내가 머리를 너무 관리를 못할 것 같아 하면은 솔직히 한 번 하고 마세요.
어, 네. 아, 그 뒤로 관리할 자신이 없으시니까.
네, 그러다가 긴 머리가 너무 이뻤어요. 그럼 육 개월 뒤에 그 피스를 다시 갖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아, 했다가 떼고 다시 그걸로 하시는.
다시 갖고 와, 음.
어, 관리 팁 같은 건 있을까요? 붙임머리.
사실 딱 한 가지만 잘하면 돼요.
네.
건조. 그리고 두 번째는 트리트먼트. 이제 윤기를 되게 많이 줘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두 번째는 트리트먼트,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샴푸인데, 솔직히 샴푸보다는 건조랑 트리트먼트만 잘하면 육 개월 기본으로 써요.
네.
그걸 많이 어려워하세요.
음.
건조가 한 삼, 사십 분 걸려요. 드라이가 좀 약하다. 한 시간까지 걸릴 수 있어요.
<gasps> 네, 연, 어, <laughs>
사우나에 있는 쉰 소리 나는 드라이. <laughs> 제가 그거 말려봤거든요.
네네.
한 시간을 말렸는데도 눅눅하더라고요.
어, 붙임머리는 왜 잘 안 마르는 걸까요?
이게 피스가 저희 모발은 모근에 한두 가닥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피스 뭉쳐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모발이 막 요만큼이 뭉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지금 붙임머리.
네, 저도 붙임머리여서 갖고 빗어서 말리면 금방 마르는데 고객님들이 이제 어색하다 보니까 잘 어렵죠.
어, 음, 아,
그것만 익숙해지신다고 하면 솔직히 많이 어렵진 않은데.
쉽지 않네요. 관리를 한다는 게.
맞아.
근데 뭐 예쁨을 위해서 감수해야죠.
근데 어, 맞아요. <laughs> 당연하죠.
<laughs> 네, 기를 수 없고 그런 컬러를 만들 수 없으니까.
아, 맞아요. 예뻐지고 싶으면 하세요.
어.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감수하세요.
꺼지고 싶- 어, 네, 감수하세요.
네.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서.
어, 마지막으로 붙임머리샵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디어모아만의 차별점.
저희는 기술력과 서비스를 조금 많이 어필하는 것 같아요.
음,
완벽하게 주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그거를 채우면서 시술을 해드리는 것 같아요.
음,
하나하나 관리해드리고 하나하나 불편함을 챙겨드리고, 그리고 한 달 동안 만약에 불편하거나 문제가 있으면 에이에스까지.
음,
원래 대부분 일주일이라고 하면 저희는 한 달이에요.
네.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어, 되게 기네요. 아,
안 오신다는 거에. 왜냐면 돈 쓴 만큼 해드려라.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서.
어, 예쁜 만큼 감수해야 되고, <laughs> 내가 투자한 만큼 완벽한 서비스랑 퀄리티.
어. <laughs> 음, 뭐 완벽하게 해드리겠다. 맞아요.
어,
누가 다른 선생님이 봤을 때 이 머리가 조금 별로인 느낌이야 그러면 저희는 다시 셋이 모여서 얘기를 해요.
네,
셋이 모여서 이건 조금 별로였던 것 같은데 다음번에 오시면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네.
이러면서 셋이 계속 이렇게 발전해 갈 수 있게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서로서로.
음,
좀 별로면은 또 좀 별로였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든 어쨌든 이 고객님한테 정말, 어,
만족도가 더 높은 게 더 중요하다 보니까.